계수가 1인 4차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. 얘로 나눈 나머지와 얘로 나눈 나머지가 다 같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얘로 나눈 나머지는 뭐니? f 마이너스 2지?
네.
f 마이너스 2. 근데 얘로 나눠도 나머지가 똑같대. 그러면 fx를 얘로 나눴다라고 하면 어떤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을 텐데 얘로 나눌 때나 다 똑같다는 얘기죠.
그럼 x 빼기 3이 네. 그럼 x
그럼 이번엔 x에 뭐 집어넣을래?
루트 3.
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집어넣으면 되지.
예.
그게 다 똑같다는 얘기 아니야?
네.
이게 나타내는 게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, 이것들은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저는 등호 표시해서 쓴 겁니다. 여기까지 됩니까? 자, 이번엔 좀 순서가 제가 바뀌었는데 얘가 인수분해 됩니까? 안 됩니까?
안 돼요.
되죠?
아, x 더하기 x 빼기 2.
뭐랑 뭐 집어넣어야 돼? 2랑 마이너스 1, 2 집어넣으면 이거 0이고 f2가 13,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이거 0이고 f 마이너스 1도 13. 그러면 f2나 f 마이너스 1이나 13 나올 것 같아요. 자, 됐죠? 여기까지 됐습니까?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세 개가 같다라는 건 알겠는데 얼마로 같은지는 모르지. 얼마로 같은지를 모르니까 저 세 개의 값을 제가 k라고 둘게. K라고 두면 지난 시간에 우리 했던 것 같아. 다항함수의 추론 혹은 결정. 얘를 집어넣어도 k, 얘를 집어넣어도 k, 얘를 집어넣어도 k니까 한 줄로 쓰면 fx는 k의 세 근이 뭐란 얘기야? 마이너스 2, 루트 3, 마이너스 루트 3. 근데 이거 몇 차 방정식입니까? 4차 방정식이죠? 나머지 하나는 알아 몰라? 몰라. 모르니까 그냥 알파라고 둘게. 여기까지 돼. 자, 그럼 4차 방정식의 표준적인 형태는 k 넘기시고 이놈의 네 근이 이거래. 이거니까 x 플러스 2 인수로 가져야 되고 x 마이너스 루트 3, x 플러스 루트 3 그냥 전개해서 쓰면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. 4차항의 계수 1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게 끝이지. 네, 맞아? 됩니까? 이제 k만 넘겨볼게요. 넘기면 그대로 fx를 최소의 미지수를 표현한 거야. 미지수 2개. 자, 이 상태에서 뭐랑 뭐 집어넣어야겠니? 2랑 마이너스 1. 2를 집어넣으시면 얘는 4고요. 2 집어넣었으니까 얘는 1이고. 자, 그럼 얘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k가 8은 넘깁시다. 이렇게 나오겠고, 맞죠? 그 다음에 뭐 집어넣어야 돼요? 마이너스 1. 자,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는 1이고, 마이너스 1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2고, 자, 얘도 마이너스 2랑 얘 곱하면 2알파 플러스 k 있고, 여기서 상수항이 플러스 2 나오는데 넘기시면 되죠. 잠깐, 이거 잘못 쓰지 않았어? 에이, 위에부터 잘못 쓴 것 같다. F2가 얼마 나와야 되니? 13. 여기서 2, 얘도 13 나오면 되지. 제가 13을 빼먹었네요. 자, 이제 연립방정식 알파는 1이 나오겠고, 자, 알파가 1이면
네. 2 더하기 2는 4, 4 더하기 2는 13, 9.
k는 9가 나오겠지. 알파 1, k 9라고 구했어요. 그럼 마지막에는 F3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3 집어넣으시면 맨 앞에 건 5고 6이고 2고 9. 자, 69 나오겠네. 69. 자, 이 정도면 되게 어려운 문제 같다.